안녕하세요. 축복받은 남자 유다현입니다. 오늘 도착한 피규어들은 드래곤볼 제일복권 D상 마인부우와 원피스 월콜 동료의 증표입니다. 자, 일단 마인부우. 자, 이제 박스부터 좀 보여드리자면, 네, 정면, 측면, 뒷면, 반대쪽 측면, 그리고 윗부분, 네, 금고양이 스티커가 붙여져 있는 거 보니까 일본 내수용이네요. 네, 이게 참 논란이 많았습니다. 이 마인부우가. 이 머리 쪽에 이거 있잖아요. 길게 달린 거. 마인부우 하면 이게 딱 있는데, 이게 이제 접합선이 이렇게 보이는 게 좀 보기 싫다고 좀 그렇게 올리시는 분들 많았는데, 뭐 저는 솔직히 크게 신경 쓰이진 않습니다. 다만 이제 어, 공중에 떠 있는 걸 표시, 그 표현하려고 이렇게 딱 저 돼 있는데, 지지대도 발에 끼우는 거 하나 있거든요. 근데 그걸 끼우려고 하니까 너무 잘 안 들어가서 포기하고 그건 일단 저기 상자에 넣어 놨는데, 네, 이게 뭐 그 지지대 없어도 자립은 잘 됩니다. 근데 이게 좀 저는 좀 약간 좀 불안해요. 이게 좀 뭐라 해야 되지? 이게 좀 큰 충격을 주거나 부딪히거나 하면은 좀 앞으로 쏠, 쏠릴 것 같기도 하고 해가지고, 네, 그래도 이거 참 잘 나왔습니다. 정말. 그리고 동료의 증표, 네, 이거는 박스는 뭐 그냥 저런 월콜 박스라서 넘어가고, 제가 이제 곧 출근을 해야 되니까 빨리빨리 보여드릴게요. 네, 이게 정말 명장면이죠. 알라바스타 떠날 때 비비랑 동료가 될, 되려고 할까 아니면은 뭐 어쩔 수 없이 못 되나 뭐 이런 상황인데, 그래서 이제 비비가 떠날 때 이제 막 어, 울면서 뭐 나중에 다시 와도 동료로 받아줄 건지 물어보니까 이 해군들이 쫓아오는 상황이라서 이 왕국의 이 여왕인가? 아무튼 뭐 높은 그거잖아요, 비비가. 그래서 이제 해적들이랑 같은 편으로 들키면 안 되니까 이제 말없이 그냥 뭐 네 동료야 이런 식으로 말하는 게 아니고 이 동료의 증표, 증표를 이렇게 팔로 딱 보여주면서 이렇게 우린 동료다 이런 거를 딱 표현하는 그런 모습입니다. 그리고 이게 또 애니메이션에서는 앞모습이 안 나왔죠. 뒷모습만 이렇게 나왔는데 피규어로는 이렇게 앞모습도 표현되어 있어서 좋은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거 받침대, 이거는 저 이거 이 피규어를 피규어팜에서 샀는데 거기서 이거를 추가하면 이거 줘요. 이 받침대. 예, 없는 것보다 이게 나은 것 같습니다. 네, 앞모습. 네, 제가 지금 출근해야 돼서, 네, 영상 여기까지 찍고 마치겠습니다. 네, 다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